안녕하세요, 모카르트입니다. 제가 이번에 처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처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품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는데, 저희가 작년에 수입한 제품이에요. 고민 고민 중에 유튜브를 한번 시작해볼까? 우리 직원의 권유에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어요. 여러분, 처음 인사드리니까 잘 부탁드릴게요. 제품은 오싹 선풍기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박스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겉에 보기에는 노란색인데 아래에는 검정색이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자, 여기서 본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걸 어떻게 보냐, 이렇게 제가 보니까 공기가 이쪽으로 나와서 바람이 이쪽으로 나오는 거예요. 여기가 어디냐? 등 쪽이겠죠, 당연히. 등골이 오싹해야지 시원한 거 아닙니까? 여기서 장착을 어떻게 하느냐, 요 브라켓이 몇 가지가 있는데 브라켓을 여기다 이렇게 살짝 꽂으면 돼요. 이렇게 꽂아 가지고 등 쪽에 있는 헤드레스트 있는 부분에다가 살짝 끼워주기만 하면 장착 끝. 간단하죠? 저는 항상 간단한 제품만 만듭니다. 제가 좀 더 가까운 곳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람이 이쪽으로 들어와서 이쪽으로 나오는 구조인데, 요거는 띄었다 붙였다 띄었다 붙였다, 때로는 안 써도 되고 때로는 이렇게 써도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거 쓰는 게 낫죠. 그 다음에 브라켓, 브라켓을 이용해서 간단해요. 쑥 집어넣고 또 하나 쑥 집어넣고 장착 끝. 헤드레스트에다가 집어넣으면 장착 바로 끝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전원은 유에스비 코드예요. 시가잭 아닙니다. 차에 다 장착이 돼 있으니까 그냥 갖다 꽂기만 하면 되세요. 그리고 버튼이 있는데 이거는 버튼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 누르면 꺼지는 거고 일 단, 이 단, 삼 단 한 번 누르면 꺼지는 겁니다. 쉽죠? 설명은 이쯤 하면 될 것 같고요. 이제는 차에 가가지고 제가 직접 장착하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참 쉬울 거예요. 자, 이제 차에 왔습니다. 자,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서 차도 좋은 차로 하나 렌트했어요. 자, 잘 보세요. 자, 본차가 있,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 브라켓이 세 종류가 있거든요. 세 종류 중에 제 차는 중간 거와 작은 게 맞아요. 근데 어떤 차는 큰 게 맞을 수도 있고, 그거는 각자가 알아서 잘 장착하세요. 먼저 하나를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끼웁니다. 이렇게 그냥, 그냥 갖다가 그냥 홈에다 대고 끼우세요. 그다음 이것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홈에다 대고 끼우세요. 안 들어가지 왜? 오케이, 이렇게 들어가. 끼우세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여기 들어가세요. 이렇게. 자, 보이세요? 이렇게 들어가세요. 들어가가지고 살짝 눌러주면서, 눌러주면서 여기를 조금 힘을 가해줘서 장착 끝! 그 다음에 이제 요 전원을 연결을 해야겠죠. 제 차는 워낙에 좋은 차를 빌려서 뒷좌석에도 유에스비 코드가 있네요. 그래서 제가 한번 꽂겠습니다. 아, 이건 또 뭐야 이거. 버리고 꽂아서, 아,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쓰레빠 신고 와가지고 좀 안 좋은 모습이 보이는데 제가 원래 구두만 신고 다닙니다. 그런 다음에 전원 스위치 한 번, 파란불 들어오죠? 또 한 번. 소리가 조금씩 커지네요. 한 번 더. 삼 단. 한 번 누르면 아까 얘기했듯이 꺼집니다. 아, 여기서 삐요삐요 소리 나오죠? 저희가 산업단지에 있는 데라서 차가 들락달락 할 수 있는데요. 참 좋죠. 그것도 회사 앞까지 차가 들어옵니다. 저 차, 저희도 회사 앞에 차가 이렇게 세워져 있는 거예요. 자, 앞자리로 이동해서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바람이 이렇게 나와요. 이건 뭐, 아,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네. 굉장히 시원합니다. 굉장히 시원해요. 이 차는 통풍 시트가 되어 있는데 저도 다니다 보면은 이 엉덩이 쪽으로만 바람이 굉장히 잘 나와요. 요 등 쪽으로는 잘 안 나오고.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여름에 땡볕이 딱 찔 때 일반적으로 더울 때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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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죠. 이게 바로 등에 땀 찼다는 거예요. 아마 경험도 많으실 거예요. 특히 통풍 시트 없는 차들 완전 쥐약이죠. 통풍 시트 있어도 위에까지는 잘 바람이 안 들어와요. 그래서 요거 이 제품이 그래서 나온 거예요. 엄청 시원해요. 지금 등골 엄청 오싹해요. 이거 뭐, 아, 어떻게 설명을 못 해드리겠네. 직접 앉아보세요. 장착해보세요. 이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제가 작년에 팔다 보니까 어, 이런 댓글들이 많이 나와요. 이거 만약에 사고 날씨에 등 쪽에 무슨 충격이 가해져 가지고 좀 위험하지 않느냐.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이 제품은 앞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제품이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도 가고 뒤로도 가고 앞으로도 가고 뒤로도 가고. 근데 뒤쪽으로 이렇게 쭉 빼가지고 하면은 지금 자 보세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간섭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제가 한번 뒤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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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있어요 없어요? 전혀 아주 네버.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도 위험하지 않아요. 오로지 이 제품은 시원함을 위해서 태어난 제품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장착해 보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앞으로 제가 좋은 물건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